천백삼십 번은 정삼각형 오에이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육십 도 곱하기 n만큼 회전시킨 정삼각형과 이 직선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할 때 첫 번째 항부터 오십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일단 돌려볼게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돌려야겠죠? 그러면 어, n이 일일 때 먼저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돌리면 육십 도 돌리는 거니까 요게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죠. 여기는 삼십 도일 거고 정확하게 Y축 대칭 이렇게 요게 이쪽으로 돌아갈 거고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딸려오겠죠. 그리고 여기 오에이는 육십 도니까 여기로 딸려오겠죠. 그러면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정삼각형 오에이비는 이렇게 돌아갈 거고 n이 이일 때는 여기가 삼십 도, 삼십 도, 여기가 육십 도니까 얘는 이쪽으로 떨어질 거고 떨어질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쪽으로 떨어지겠죠. 육십 도니까. 그리고 얘는 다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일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일 거고 그리고 이때 n이 이일 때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n이 삼일 때는 n이 삼일 때는 요게 육십 도 요렇게 요렇게 육십 도만큼 돌아갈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는 이쪽으로 오겠죠? 육십 도. 그리고 얘는 여기로 요렇게 연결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게 n이 삼일 때 육십 도만큼 돌린 거고 n이 사일 때는 빠르게 요렇게 n이 사일 때 그리고 n이 오일 때 n이 오일 때 n이 육일 때 다시 원래 처음으로 돌아오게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n이 칠일 때, n이 팔일 때, n이 구일 때, n이 십일 때, n이 십일일 때, n이 십이일 때 이렇게 육으로 반복되는 거죠. 육, 그러면 먼저 n이 일일 때는 n이 일일 때는 n이 홀수일 때는 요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N이 홀수일 때는. 그러면 어, 영 콤마 일이 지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아, 이 플러스죠? 요거 요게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이렇게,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는 요렇게 지나가겠죠. N이 홀수일 때 이렇게. 그러면 먼저 A 첫 번째 항, A 첫 번째 항은 여기 이거죠. 요 삼각형이고 n이 홀수일 때니까 요렇게 지나가니까 하나, 두 개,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거고, n이 이일 때는 이 삼각형이고 짝수일 때 기울기가 플러스인 거 요거죠. 그러면 하나, 두 개 지나가는 거니까 이때도 두 개. N이 삼일 때는 삼일 때는 요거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값이니까 만나지 않죠. 이때는 영. 그리고 n이 사일 때 이거고 이때도 만나지 않죠. 그리고 n이 오일 때 이거고 홀수, 홀수니까 요렇게 지나가죠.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거. 그러면 하나, 둘, 두 개 지나가고 n이 육일 때는 이거고 짝수 지나가지 않죠. 요렇게 이렇게 되고, 그리고 n이 칠일 때, n이 팔일 때, n이 구일 때, n이 십일 때, n이 십일일 때, n이 십이일 때 똑같이 나오겠죠. 반복되는 거니까 짝수, 홀수. 그러면 일단 한 주기가 다 더해주면 이, 이, 이니까 요게 육이 되겠죠. 육. 그리고 우리는 오십까지 더하는 거니까 여기 일부터 육이니까 육십 계속. 그러면 사십팔. 마지막 요게 사십팔이면 이게 여덟 개. 여덟 개 있고 육이 여덟 번 더해줬다는 뜻이죠. 팔, 육, 사십팔. 그리고 A의 사십구 플러스 A의 오십만 더해주면 되겠죠. A의 사십구는 일일 거고 A의 오십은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사십팔 플러스 사, 답은 오십이가 되겠죠.